여러분, 영어 때문에 쪽팔린 적 있으시죠? 저는 매일입니다. 매일. <laughs> 스시 레스토랑에 몇몇 친구들이랑 밥을 먹으러 갔어요. 한 친구가 저한테 "제이니, 너 땡땡이 뭐야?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눈치껏 "어, 나 스시 세트 B 시켰어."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. 근데 그 테이블에 있는 모든 애들이 푸하하하 막 웃는 거예요. 난리가 났어요. 이 속 안에서는 너무 쪽팔린 거죠. 수치스러우면서 배웠던 영어는 진짜 약간 피부에 각인이 되듯이 새겨지거든요. 이 가슴에. Issues all the time. So it was always busy.
I mean, even with what's happening right now.
I know. <laughs> I know. So yeah, the more stressful it was, but the more meaningful to me as well.
Mhm.
But I couldn't go back that time because it was so hard and
Like if you suddenly are thinking, want to use a word you don't know, it's very, very scary.
Right. 이 1대1 학습이라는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쩌면 튜터와 이 학습자 간의 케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튜터가 진짜 유능한 사람이고 아무리 잘 가르쳐봤자 학습자랑 케미가 안 맞고 관심사가 달라서 뭔가 이야기가 착착착 이어나가지 않으면 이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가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. 근데 링글은 이걸 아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영어가 내 삶의 목표의 하나의 도구로서 필요한 때이신 분들에게 안전한 쪽팔림 공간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링글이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좋더라고요. <laughs>